어, 우리 천사모님 계시니까 구절초 사랑, 네, 불러드릴게요. 음, 구절초 사랑 두, 두, 두 사람이라 있구나. 뭐 정읍도 있고 정음도 있고 두 사람이구나. 구절초 사랑이. 음. 자, 구절초 사랑, 구절초 사랑, 구절초, 구절초 먹는 거예요. 구절초가 어, 어떻게 생겼을까? 구절초가 어떻게 생겼을까? 삘갈까? 노랄까? 까말까? 네, 참말로. 네, 안 봐서 모르겠네. 어, 계시구나. 어, 아까 내가 불렀는데 어디 갔다 왔어? 둘이. 각, 각 어디 갔다 왔구만 딱 본게.
구절초
아싸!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구절 구절 구절초야.
별을 베다가 달을 따다가 산년을 가득 심어놓고 가버린 사랑, 새긴 기억이 약속한 기억이 마다 구절초 피었네. 잊지 못해 물안개로 피고 지고 피고 진 사랑, 출근길에 맺어놓은 저쪽이 구절초라 피는구나. 그 사랑 구절초야, 그 연인 구절초야, 잊지 못해 피고 지는 구절초야. 좋다. 예.
구절 구절 구절초야.
별을 베다가 달을 따다가 산년을 가득 심어놓고 가버린 사랑, 새긴 그 적에 약속한 그 적에 마다 구절초 피었네. 잊지 못해 물안개로 피고 지고 피고 진 사랑, 경박길에 맺어놓은
옥정의 술길에 맺어놓은 초점이
구절초여 피는구나. 그 사랑 구절초야, 그 연정 구절초야, 잊지 못해 피고 지는 구절초야. 그 사랑 구절초야, 그 연정 구절초야, 잊지 못해 피고 지는 구절초야. 짠 짜자짠 짜자짠 짠짠짠. 예. 보고 싶은 당신. 어서오세요, 참새님. 반갑습니다. 좋다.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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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짜라짜짜짜. 우리 집인가 저긴가 해치며 살아온 길 가시밭길 걸어가도 눈물겨운 그 세월 돌아보니 한숨만 서리네. 당신께 사랑받고 당신께 사랑받고 행복하게 살고 싶었지만 날 두고 떠나시는 당신이 미워요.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무정한 당신 부디 안녕히. 좋다. 좋아 좋아. 짜라짜짜짜. 바람 누구나가 헛것이 살아온 길 뻗어나고 휘날리는 눈물겨운 그 세월 돌아보니 한숨만 서리네. 당신께 사랑받고 당신께 사랑주고 행복하게 살고 싶었지만 날 두고 떠나시는 당신이 미워요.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무정한 당신 부디 안녕히. 보고 싶어도 볼 수 없는 무정한 당신 부디 안녕히. 짠짜자짠짜자짠. 예, 빨리 나용희 가수님, 네, 쾌차해서 나오라고, 네, 가수님 노래 보고 싶은 당신을 불러드렸습니다. 아, 네네, Merry Merry Christmas도 돌아오네요. 그죠? Merry Merry Christmas. 썰렁하거나 말거나 여짱시 마음으로 하는 거예요. 썰렁하거나 말거나. 네, 뭐 그냥 넘어가지. 그것도 썰렁하다고 꼭 얘기를 해야 쓰겠습니까? 참말로 얼치겠구만. 얼치가 뭐 얼치겠구만. 얼치가. 어, 얼치가서 말을 못하겠네. 어. 자, 에라 못난 놈, 에라 못난 놈, 에라 못난 놈. 음. 썰렁하다고, 네, 썰렁하고 뭐 이런 말 저런 말 하는 것이지 뭐. 그러면 막 이상하게 막 야한 얘기하라고, 야하게 하라고. 에이고 참말로 못난 놈. 아싸. 산속에서 사는 게 그리 좋냐. 두 다리 뻗고 잘병이 자식 낳다고 미역 걱정없이 네 생각나지도 않거냐. 무엇을 물어보고 그 몹쓸 싶으냐. 성경이 같은 이 세상 있어 이러니 그리 가르쳐 엄마 무단 밤에 배웠더냐 못난 놈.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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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도다리 먹고 잘자니 자식 낳다고 잔치버릇이 괜히 생각하지도 않을 거야. 무엇을 주워먹고 무엇을 심고냐. 성당에 할 수 있을까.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이에 경이기냐 못난 놈. 남 속이고 사는 게 그리 좋더냐. 도다리 먹고 잘자니 자식 낳다고 잔치버릇이 너무 동고 흘리지 않을 거야. 무엇을 주워먹고 무엇을 심고냐. 성당에 할 수 있을까. 올바르게 살라고 그리 가르쳤건만 속이에 경이기냐 못난 놈. 짜자잔 짜자잔 짠. 예. 아싸 좋다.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병행사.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병행사. 아직 살아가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한 기도를 해드릴게. 서로 사랑할 수 없는가? 끝없는 편지선 걷고 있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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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나는 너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에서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에서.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마지막 기도를 해드릴게. 우리 서로 사랑할 수 없는가? 끝없는 편지선 걷고 있는데. 각설타야 들어가자. 얼씨구씨구 들어간다. 철저히 시구시구 들어간다. 작년에 왔던 각설이가 죽지도 않고 또 왔어. 얼씨구씨구 들어간다. 살기 어려운 이 시기에 각설이 타령 어르신분들은 답답한 마음 해결되고 평화로운 행운이 찾아갑니다. 알숨 같은 날이 우리 날이, 세상 같은 우리 날이, 복이 고 우리 날이, 나의 날이 개날이, 누루누루하고 돌아왔어. 각설이가 목소리가 통소리를 짊어지고 벌떡 돌아서 장타령. 빛깔도 좋구나 옥천장, 상복입은 작은 상주장, 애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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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곡성장, 입이 크구나 대구장, 서서 울어요 서울장, 안성맞춤 안성장, 봄없는 산중에는 여시놈이 대빵, 고래 없는 바다에 갈치가 대빵, 뛰는 놈이에는 다른 놈을 보내라. 어, 품바가 자리한다. 하부 동네는 호래기가 대빵, 처녀 동네는 총각이 대빵, 얼씨구씨구 들어간다. 아싸! 자리한다 자리한다. 소당 입고서 배운다. 의식하게도 자리한다. 기름똥이라도 처먹었는가 미끌미끌미끌이 자리오고, 똥물똥이라도 처먹었는가 걸치하게도 자리한다. 아따 여봐라 각설아, 니네 말 좀 들어봐라. 너희 부모가 너를 낳아서 물러줄 것이 없어서 장타령을 물려줬나. 목실라 목실라 제목 장날에 목실라. 길로 길로 하다가 에펜네라고 만난 것이 있는 눈이 씻다 보면 오인처럼 지랄 같이도 생겼네. 분통 대가리에 양푼 났자 칠레 모가지에 빈대고 찌저리 눈에다가 손꼬리째 박고 갈풀이 손에다가 대비말 길길이 하고도 오래 산다. 지고도 지고도 자리한다. 어허 품바가 정말 잘한다. 짠짜잔짜자짜자짜자. 예. 어, 네, 그동안 네, 행사장에서 어, 올해는 좀 힘들었습니다. 올해는 어, 옛날 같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경기가 안 좋아서 그런가 올해 참 힘들었는데요. 내년에는 네, 좀 경기 좀 풀고 해서 어, 사람들이 네, 이렇게 행사장도 많이 나와서 엿 좀 많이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뭐예요? 엿 먹이는 사람입니다. 엿 먹이는 사람. 우리가 네, 여러분들을 엿을 먹이는 사람들이에요. 어, 남들은 엿 먹어라 그러면 욕이다 생각하는데요. 우리는 네, 엿을 또 파는 사람이기 때문에 엿 먹어라, 네, 어, 엿을 팔아주라고 엿 먹어라 그랬습니다.